단짠단짠 갈비구이 씹고 뜯고 즐겨보세. 남자는 불현듯 생각한다. 매운 등갈비찜을 만들고 남은 돼지갈비로 무엇을 만들 수 있을까? 그래, 매운 걸 한 번 먹었으니 이번엔 간장 베이스로 만들어보자. 먼저 등갈비의 근막을 제거한다. 질기지도 않고 양념이 더 잘 배이게 되지 라고 남자는 생각한다. 잘라놓은 등갈비를 찬물에 퐁당 30분 이상 담가 핏물이 빠지게 둔다. 혼자 사는 사람 아니면 이런 거 금물입니다. 엄마한테 등짝 스매시. 어쨌든 남자는 기다리는 김에 달걀을 하나 삶기로 한다. 소금 반 큰술과 식초 조금 넣어 6, 7분 정도 삶아 찬물에 헹궈 껍질을 호로록 까주면 덮밥에 잘 어울리는 반숙 달걀을 만들 수 있다. 여기서 달걀 상식. 함께 넣는 소금과 식초는 달걀의 단백질을 빨리 응고시켜 삶는 동안 안 깨지게 도와주고 껍질도 잘 까지게 해준다는 걸 이미 다들 알고 계신다고요. 아는 체해서 죄송합니다. 함께 먹을 양파는 얇게 채 썰어 매운기 빠지도록 찬물에 넣어는 진짜 등짝 조심해라. 등갈비 삶을 때 넣을 대파는 큼직하게 잘라준다. 이제 찬물에 등갈비, 대파 반개, 마늘 8쪽, 생강 약간, 통후추 10개 넣고 맛술 5큰술 추가해 20분간 삶는다. 그 사이 남자는 가장 중요한 양념장을 만든다. 간장 5큰술, 맛술 3큰술, 굴소스 1큰술, 다진 마늘 1큰술, 올리고당 2큰술, 설탕 1큰술에 매실청도 2큰술 넣어 잘 섞어준다. 다 삶아진 등갈비는 건져내 찬물로 씻어주고 육수는 체에 걸러둔다. 팬에 다시 등갈비 넣고 양념장 부어주고 육수도 200ml 추가해 양념이 자작해질 때까지 20분 정도 졸여주면 된다. 중간에 끓기 시작하면 타지 않게 중불로 줄여주는 것을 잊지 말자. 이제 뜨끈한 밥 위에 갈비구이 올려주고 양파채와 반숙달걀 그리고 와사비까지 살짝쿵 데코해주면 달착지근 짭짤한 밥도둑 등갈비 덮밥 드디어 완성이다. 남자는 신나게 등갈비를 한 대 뜯으며 생각에 빠지는데 고기를 제외하면 특별할 것 없는 재료들로 만든 요리라 더욱 만족스럽군. 근데 사실 시간은 좀 걸렸지. 아니 좀 많이 걸렸어. 다음엔 그냥 사 먹을.